여호수아 12장 1절부터 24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 동쪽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산까지 동쪽 온 아라바를 무찌르고 점령하였는데 그 땅의 왕들은 다음과 같다. 하나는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이다. 그는 아르논 골짜기 끝에 있는 아로엘에서 골짜기 중간과 길르앗의 반쪽과 더 나아가서 암몬 자손의 경계인 얍복강까지를 다스렸다. 그는 또한 아라바 동쪽 방면의 긴네롯 바다까지와 아라바의 바다 곧 동쪽 방면의 사해 벤여시못으로 통하는 길까지와 남쪽으로는 비스가산 기슭까지 다스렸다. 또 하나는 바산 왕인 옥이다. 그는 르바족 가운데서 살아남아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살고 있었다. 그는 헤르몬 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과 길르앗의 반쪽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헤스본 왕 시혼이 다스리는 땅의 경계선까지 다스렸다. 이 두 왕은 바로 주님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무찌른 사람들이다. 주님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주어서 소유로 삼도록 하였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 동쪽에 있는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인 할락산까지 그 땅의 왕을 모두 무찔렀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그 지파의 구분을 따라 그 땅을 나누어 주어서 가지게 하였다. 그 땅은 산간지방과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로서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사는 남쪽에 있다. 그들이 무찌른 왕들은 다음과 같다. 여리고 왕이 하나, 베델 근처에 아이 왕이 하나, 예루살렘 왕이 하나, 헤브론 왕이 하나, 야르뭇 왕이 하나, 라기스 왕이 하나, 에글론 왕이 하나, 게셀 왕이 하나, 드빌 왕이 하나, 게델 왕이 하나, 호르마 왕이 하나, 아랏 왕이 하나, 립나 왕이 하나, 아둘람 왕이 하나, 막게다 왕이 하나, 베델 왕이 하나, 답부아 왕이 하나, 헤벨 왕이 하나, 아벡 왕이 하나, 라사론 왕이 하나, 마돈 왕이 하나, 하솔 왕이 하나, 시므론 무론 왕이 하나, 악삽 왕이 하나, 다아낙 왕이 하나, 므깃도 왕이 하나, 게데스 왕이 하나, 갈멜의 욕느암 왕이 하나, 도르 언덕의 도르 왕이 하나, 길갈의 고임 왕이 하나, 디르사 왕이 하나이다. 이 왕들은 모두 31명이다. 아멘.
지난 정복 사업을 요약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살아온 것을 되돌아보고 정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달리기만 하지 말고 잠시 숨을 돌리고 휴식을 취하면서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1절부터 6절에 요단 동쪽은 모세가 점령하였습니다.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의 왕국과 바산 왕 옥의 왕국을 점령해서 르우벤, 갓, 므낫세 반쪽 지파에게 주었습니다. 헤스본은 요단강 동쪽 30km 떨어진 곳입니다. 7절부터 24절에 여호수아는 31명의 왕들을 무찔렀습니다. 여기에 열거된 왕들은 가나안 땅의 토착 세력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셨다면 이스라엘이 이길 수 없는 적들이었습니다. 추운 겨울 밤에 핸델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작곡에 대한 창의력이 바닥이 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사야 40장 1절 내 백성을 위로하라, 마태복음 1장 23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는 말씀을 보고 영감을 얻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작곡하여 메시아를 작곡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힘과 도움을 주십니다. 5년여 동안에 33번의 수많은 전쟁을 치루어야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기 위해서 쉴 틈 없이 수많은 대적들과 싸워야 합니다. 싸우지 않는 자는 정복하지 못합니다. 영적인 전쟁은 휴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악의 세력은 언제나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전쟁이 쉬는 날이 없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얻을 천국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도 피와 땀을 흘리는 자에게 값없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정복하는 신앙, 행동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가나안 땅 정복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언약의 성취입니다. 신명기 2장과 3장에 보면 요단 동편의 두 왕들은 살 수도 있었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절을 보내서 좋은 말로 요청을 했지만 길을 비켜주지 않고 싸우려고 나왔습니다. 바산 왕 옥도 싸우려고 나왔다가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요단 동편 땅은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 아니기 때문에 그 땅 사람들은 살 수가 있었습니다. 요단 동편 왕들이 망한 이유는 첫 번째로 잘못된 선택이고 두 번째는 사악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요구를 거절한 것으로 보아 그들은 사악했습니다. 세 번째, 자신들의 힘과 능력만 믿었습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겸손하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아무리 강한 세상 권력도 하나님 앞에서는 사라질 존재에 불과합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했습니다. 교회를 도와주면 복을 받습니다. 다섯 번째, 가나안 땅은 남북이 240km, 동서가 85km에서 45km였습니다. 이런 좁은 땅에 왕국이 33개나 있었습니다. 얼마나 분열이 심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분열이 멸망의 원인입니다. 죄는 분열시킵니다. 대한민국도 분열을 극복해야 합니다. 이를 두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죽기로 계획되어 있었던 사람들이지만 살았습니다. 기브온 사람들과 요단 동편 사람들은 좋은 대조를 이룹니다. 요단 동편의 사람들은 꼭 죽이라고 하시지 않았는데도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요단 동편의 왕들을 쳐서 무찌름으로 요단 서편의 왕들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요단 서편 정복에 기여했습니다. 악인의 악행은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에게 유익한 결과를 줍니다. 우리는 불신 세상의 악에 물들지 말고 악과 싸워서 이겨야 합니다. 우리에게서 악을 제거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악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의 정병입니다. 왜 이렇게 가나안 땅의 정복의 의미의 두 번째는 악에 대한 징벌입니다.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입니다. 약속의 땅에서 멸망해야 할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사단과의 세력 간의 거룩한 전쟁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전쟁은 국가의 이기적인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기적인 전쟁은 죄악입니다. 하나님은 에돔, 암몬, 모압과의 전쟁을 금하셨습니다. 이런 전쟁은 이기적인 전쟁입니다. 신명기 17장 16절에 말을 많이 두지 말라고 한 것도 침략 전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영토를 많이 확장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영토 확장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만 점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교회의 전신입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장차 그리스도께서 사단을 이기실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앞세우고 전진할 때에 능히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고 악을 벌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서 기도함으로 늘 영적인 싸움을 싸우시고 그 싸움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늘 승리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물러가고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